안녕하세요. 여행하는 실언니입니다. 2일차의 마지막이 될 2일차 5편 영상은 앞으로 묵을 숙소인 스타호스텔 위치를 확인해보기 위한 여정을 떠나는 부분에서 시작됩니다.
여기인데 여기서부터 숙소까지 스타호스텔까지 가는 길을 한번 알아볼게요. 출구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1번이나 2번 아니면 Y16번, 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여기 Y16번을 한번 찾아가 볼까요?
이때까지만 해도 한번 찾아가 볼까 정도로 생각하고 있었는데 실제로 굉장히 굉장히 헤매고 또 헤매다가 나중에서야 제대로 가는 길을 찾았거든요. 우선 지도를 보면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타이베이 메인 스테이션 역은 여기에 있고요. 2일차 4편 영상에서 춘수당 버블티 마시러 갔던 백화점이 여기, 그리고 지금 갈 숙소인 스타호스텔이 여기입니다. 우선 이날 헤매면서 제가 알게 된 것들만 말씀을 드리자면 여기 있는 Z구역은 역과는 별개로 있는 지하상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2일차 아침에 제가 짐을 맡긴 코인락커가 있는 위치가 여기 Z구역과 M구역이 만나는 부분의 큰 계단 옆이었더라고요. 이 M구역을 따라가다 보면 타이페이 메인 스테이션이 나옵니다. 여기가 원래 있던 메인 스테이션 역이고요. 올해 초에 공항철도가 생겼거든요. 그 공항철도를 이용할 수 있는 역은 이쪽, 새롭게 지은 역이더라고요. 스타호스텔에 가기 위해서는 공항철도역 옆에 있는 Y구역으로 가야 합니다. 제가 이 Y구역을 못 찾아서 엄청 헤맸거든요. 공항철도 타고 메인 스테이션으로 오셨다면 오히려 찾기 쉬우실 거예요. 가장 가까우니까요. 하지만 저처럼 기존의 메인 스테이션 쪽에서 스타호스텔로 찾아가실 때에는 일단 공항철도역 쪽으로 가는 안내 표시를 따라서 쭉쭉 가세요.
진짜 위치가 여기라니.
가다 보면 이렇게 공항철도역 입구라고 할 만한 곳이 나오거든요. 여기서 오른쪽을 보면 Y구역으로 가는 계단이 있습니다. 제가 이걸 몰라서 <laughs> 그렇게 헤매고 또 헤맸거든요. 이 Y구역도 지하철역과는 별개의 지하상가더라고요. 여기만 찾는다면 Y13번 출구를 찾는 건 일도 아닐 거예요. Y13번 출구로 나오셨다면 출구 바로 뒤편으로 가셔서 왼쪽 길로 쭉 직진합니다. 생각해보니까 어차피 사거리에서 우회전할 거라서 길 건너 오른편으로 걷기로 했습니다. 가다 보면 세븐일레븐이 있는 사거리가 나오는데요. 그 사거리에서 오른쪽으로 꺾으시면 오른편에 스타호스텔이 있습니다. 출구만 잘 찾아간다면 찾기 쉬운 위치에 있습니다. 근데 가다 보니까 사람들 줄이 엄청 길게 서 있는 가게가 있더라고요. 뭐 파는 가게인가 했는데 송량이 나중에 찾아보니까 초밥집이라고 하더라고요. 스타호스텔 묵으시는 분들은 여기 초밥집 한번 들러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스타호스텔은 이 건물 4층에 있습니다. 저는 다시 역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또 할 얘기가 있어요. <laughs> 제가 지난번 여행 때도 코인락커를 이용하긴 했는데 그때는 마지막 날 공항 가기 전에 잠깐 맡겼던 거라서 몰랐거든요. 이번에 가방 찾으면서 150달러를 더 내라고 뜨더라고요. 처음 맡길 때 냈던 50달러까지 합하면 총 200달러. 한국 돈으로 8,000원이거든요. 알고 보니까 3시간에 50달러. 몰랐네요. 게다가 150달러라길래 100달러짜리 지폐를 두 장을 냈거든요. 그랬더니 거스름돈도 안 돌려주더라고요. 그래서 총 250달러가 들었네요. 나중에 타이페이에서 코인락커 쓰실 때 3시간에 50달러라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영상 찍겠다고 마음만 급해가지고 안내문도 잘 안 읽고 그래서 그랬던 것 같아요. 이렇게 다사다난했던 2일차도 끝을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 딱히 어디 들어가기도 뭐해서 이렇게 역 안에 그냥 앉아서 한참 송양을 기다렸습니다. 기다리는 동안 한국 관광객분들 길 안내도 해드렸거든요. 한참 이렇게 뺑뺑 돌면서 헤매다 보니까 나름 지리를 좀 알겠더라고요. 그리고 남은 여행 일정을 함께할 친구 송양을 만나서 일단 숙소로 향했습니다. 간단하게 체크인을 마친 후에 방에 짐만 놓고 다시 나와서 2일차 마지막 목적지인 닝샤 야시장으로 향했습니다. 여기서 잠깐 위치 확인하고 가야겠죠? 타이페이 메인 스테이션 역은 여기, 숙소인 스타호스텔은 여기, 그리고 닝샤 야시장은 여기 라고 표시가 되어 있네요. 오늘은 두 군데 들를 예정인데요. 망고빙수집인 빙찬은 여기, 물만두집인 이름을 읽을 수 없는 가게는 여기에 있습니다. 다른 거 볼 거 없이 딱딱 먹고 돌아올 예정입니다. MRT를 타고 가고 싶으시다면 여기 빨간색 MRT 샹리엔역에서 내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샹리엔역은 타이페이 메인 스테이션에서 위로 두 정거장만 가면 됩니다. 그럼 닝샤 야시장으로 고고싱! 생각보다 거리가 좀 있는 곳이어서 이동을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다가 갈 때는 길거리 구경도 할 겸 걸어서 가고 올 때는 버스를 타고 오기로 했습니다. 이 닝샤 야시장은 유튜버 영애님께서 추천해주신 타이페이 맛집이 많이 모여있는 곳이라서 가게 됐거든요. 송양 도착하는 시간이 워낙 늦어서 어디 멀리 가기도 좀 애매하기도 했고요. 아직 대만에 왔다는 게 실감이 나지 않는다는 송양과 함께 걸으면서 구경한 타이페이 길거리 풍경을 잠깐 감상하고 가실게요.
이날은 송양이 지도 보고 안내를 해줘서 이렇게 영상만 봐서는 저도 어디가 어딘지 잘 모르겠네요. 그렇게 한참 걷다 보니 첫 번째 목적지인 빙찬이 보이네요. 여기는 일본 분들한테 인기가 많은 곳인 것 같더라고요. 여기 서서 기다려주세요 라고 일본어로 적혀 있더라고요. 역시나 메뉴가 이것저것 많이 있더라고요. 하지만 역시 저희는 망고빙수로 시켰습니다. 기본적으로 메뉴는 중국어, 일본어, 영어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 다 먹고 나면 여기에 치우고 가면 되는 것 같죠?
넌 뭐니? 난 나야.
송양 카메라 삼각대가 너무 귀엽죠? 이미 삼형제 빙수와 융캉제에 있는 망고빙수집에서 망고빙수를 먹고 어느 정도 기대치를 좀 낮춘 상태라서 크게 기대하지는 않고 있었어요. 송양에게도 살짝 귀뜸해줬거든요. 근데 여행 중에 먹었던 망고빙수 중에서 여기가 제일 맛있었어요. 송양도 너무 만족스럽게 맛있게 먹더라고요. 왠지 제가 다 뿌듯했습니다. 한국 분들께는 많이 알려지지 않은 가게이긴 하지만 야시장 구경도 할 겸 빙찬 가셔서 망고빙수 드셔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야시장도 그렇고 이 가게도 그렇고 말이 야시장이지 늦게까지 하지는 않는 것 같더라고요. 한참 빙수 먹다 보니까 셔터도 좀 내리시고 저기 불도 좀 끄시고 이렇게 가게 문 닫을 준비를 좀 슬슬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맛있게 망고 빙수를 한 접시 해치운 실언니와 송양은 이제 만두집에 갑니다. 물만두를 파는 곳이라고 하는데요. 만두 맛이 어떨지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지도를 보고 쭉쭉쭉 가다가 가다가 보니까 뒷문이네요.
우리 뒷문으로 온 거야?
<laughs> 가게는 그렇게 넓지는 않았어요.
다 들어갈까? 뜯기고.
주문하러 가보니까 가게 앞쪽으로도 테이블이 꽤 있더라고요.
오. 안 돼, 없다.
사람도 꽤 많고요. 여기는 확실히 현지인들한테 인기가 많은 곳인 것 같았습니다.
만두 两个。
막상 주문하려고 보니까 중국어로만 써있더라고요. 저 중에 물만두가 뭘까 하고 들여다보고 있으니까 아주머니께서 만두? 라고 하시더라고요. 한 개는 이거, 두 개는 량거, 세 개는 싼 거. <laughs> 이 정도만 알아가도 주문하기 쉽겠죠? 제가 원래 만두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기대가 컸어요. 영희님께서도 너무너무 맛있다고 하셔서 더더욱. 원래 물만두는 이렇게 호로록 호로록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하나씩 먹으려고 두 개를 시켜봤습니다. 딱 보고도 느껴지고 한 입을 먹고 나서도 느껴지고 피가 너무 두꺼워요. <laughs> 우리가 생각하는 그 물만두가 아니더라고요. 만두피가 좀 두껍더라도 안에 소가 많이 들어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피가 너무 두껍고 안에 소는 그거에 비해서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 두껍고 쫄깃한 만두피. 망고빙수를 시원하게 먹고 난 다음에 이거 먹어서 더 그렇게 느꼈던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저는 결국 몇 개를 남기고 왔습니다. 하지만 여기 맛집인 건 분명한 것 같아요. 늦은 시간인데도 사람들이 계속 오더라고요. 포장해 가시는 분들도 많았고 물만두 얼린 걸 사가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가게 문 닫는 시간 때문에 망고빙수를 먼저 먹었던 건데 물만두를 먼저 먹을 걸 하는 아쉬움이 조금 남기는 했습니다. 하지만 둘 중 하나는 대박이었으니까요. 나름 만족스러운 스타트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가는 길에 편의점이 있으니까 또 안 들를 수가 없겠죠. 들어가자마자 송량이 했던 말이 생긴 건 일본 편의점처럼 <laughs> 생겼는데 냄새는 전혀 다르다고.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지난번 여행 때보다 유난히 대만 냄새다 싶은 뭔가 뭔지 모를 그런 냄새가 많이 나더라고요.
요구르트 먹어야지.
마실거리를 골라들고 이제 숙소로 향합니다. 진짜 일본 가기 전에 영상 분발해서 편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 그러면 대만이랑 일본 둘 중에 하나는 올리기를 포기할지도 모르겠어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은 아마 스타호스텔 소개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3일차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